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귀간조입니다. 후불제 언젠가는 상조 기억해 두셨다가 가족의 임종 전후 장례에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주세요. 의료법상 백 병상 이상의 의료기관은 일. 의원, 이. 병원, 삼. 종합병원, 사. 상급종합병원, 오. 전문병원. 정답은요? 삼 번 종합병원입니다. 병상의 수에 따라서 규모에 따라서 나뉘어지는 거예요. 의원은요? 병상이 몇 개죠? 이십구 개까지입니다. 이십구 병상 이하까지가 의원이죠. 병원은요? 삼십 병상 이상이에요. 종합병원은요? 백 개 이상이 종합병원입니다. 현실에서는요, 종합병원이 오백 개 넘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간호조무사 국가고시에서 오백 개 병상이다 하면은요, 그때는 상급 종합병원을 찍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현실과 이 국가고시의 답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의원은 이십구 병상 이하이다. 병원은 삼십 개 이상이다. 종합병원은 백 병상 이상이다. 상급 종합병원은 오백 병상 이상이다. 이렇게 가시고요. 그 종합병원도요, 백 병상부터 삼백 병상까지는 일곱 개의 진료 과목이 있어야 된다. 삼백 병상 이상부터는 아홉 개의 진료 과목이 있어야 된다. 어, 요 정도 있고요. 상급 종합병원은요, 병상수가 오백 개고 스무 개 이상의 진료 과목과 전문의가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망상장애가 있는 사람의 사회 적응을 위한 각종 훈련과 생활 지도를 하는 시설은 일. 정신의료기관, 이. 정신요양시설, 삼. 정신재활시설, 사. 국가트라우마센터, 오. 국립정신건강연구기관. 정신의료기관, 정신요양시설, 정신재활시설 이런 거는요, 정신건강증진시설이잖아요. 질병의 삼 차 예방에 해당되죠. 정신건강증진시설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정신의료기관, 정신요양시설, 정신재활시설이에요. 정신의료기관은요, 말 그대로 병원입니다. 정신과 의원, 정신병원, 여기서 이 치료를 받으니까 정신건강이 증진되겠죠. 정신요양시설, 어, 노인들이 요양원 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정신질환자가 입소해가지고 먹고 자고 서비스를 받는 시설이 정신요양시설이고요. 정신재활시설, 재활, 다시 활동하다, 이게 재활이죠. 정신질환자가 장애를 극복하고 생활하다, 이게 바로 재활입니다. 재활시설은요, 생활시설과 재활훈련시설로 나뉘는데요. 생활시설은요, 정신질환자가 생활하는 시설이에요. 의식주 서비스가 제공되겠죠. 재활훈련시설은요, 정신질환자가 나중에 퇴원했어요. 이 사회에 나와서 직업도 갖고 활동을 해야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직업활동할 수 있고 사회활동을 할 수 있도록 상담, 교육, 어, 사회 참여, 취업 등을 지원해주는 시설이 재활훈련시설이 되겠습니다.
의료기관, 병원이 있고요. 요양시설, 요양원 같은 게 있고요. 정신재활시설, 어, 재활을 시켜준다. 사회에 나와서 직업활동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정신건강증진시설이 되겠어요. 환자 비밀을 정당한 사유 없이 누설했을 때 처해지는 벌칙은 환자 비밀 누설 보기 볼 것도 없어요. 삼, 삼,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가죠. 그런데 환자 비밀은 비밀인데 혈액관리법상 아, 저 사람이 에이즈피야, 저 사람 부적격 혈액이래, 이렇게 비밀 누설하는 거는요, 그건 이, 이예요. 혈액관리법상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이, 이가 되고요. 그런 말 없이 그냥 환자 비밀을 누설했어 하면은 삼, 삼 가세요. 환자 비밀 누설했어 이렇게 깔끔하게 문제 안 나오고요. 뭐 전염성 결핵 환자가 어쩌고 저쩌고 결국은 환자 비밀 누설, 정신질환자 어쩌고 저쩌고 결국은 환자 비밀 누설, 그러면 삼, 삼이 되겠습니다. 뭐 국가고시 문제가 어, 지금 이런 문제처럼 쉽냐 이런 질문이 있는데요. 쉽습니다. 단지 미사여구가 조금 붙을 뿐이에요. 감염병 예방을 위해 식수 사용을 못할 때 사용 금지 기간 동안 별도의 식수를 공급하여야 하는 자는 어, 물 먹지 마세요 했으면 물 줘야겠죠? 누가 할까요? 일. 시도지사 또는 질병관리청장. 이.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 삼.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질병관리청장. 사. 보건복지부 장관. 오. 질병관리청장 또는 시도지사. 여러분 이런 보기 보면 어질어질하죠? 웬만한 거 답이 다 뭐다? 시장군수구청장이 들어간다. 정답은요? 이 번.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을 다 물으면 틀릴 게 웬만하면 없어요. 채혈 전 해야 하는 건강진단이 아닌 것은 채혈이 뭐예요? 피 뽑는 거죠? 뭐 헌혈하는 거죠? 어, 건강진단을 해야 됩니다. 일. 혈압 측정. 이. 체중 측정. 삼. 체지방 검사. 사. 체온 및 맥박 측정. 오. 문진 시진 및 촉진. 이 중에서 안 해도 되는 거? 삼 번 체지방 검사는 안 해도 돼요. 하지만 체중은 쟀었죠? 활력 징후는 측정해야 되잖아요. 그쵸? 채혈 전 건강진단, 피 뽑기 전에 이 사람 적합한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문진, 시진, 촉진, 물어도 보고 뭐 눈으로도 보고 뭐 이렇게 두들겨도 봅니다. 활력 징후는 기본적으로 다 측정해요. 채혈을 하던 어디가 아프던 입원을 하던 그냥 활력 징후는 거의 맨날 측정합니다. 체중, 체중은요, 여자는 사십오 킬로그램 미만이면 피 안 뽑죠. 남자는 오십 킬로그램 미만이면 피 안 뽑아요. 또 빈혈 검사, 빈혈 있는 사람 피 뽑았다가 픽 쓰러져가지고 낙상돼서 머리 다쳐서 죽은 그런 과거의 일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혈소판 계수 검사, 과거에 헌혈 경력이 있는지, 왜? 부적격 혈액으로 판명났을 수도 있거든요. 이 사람 뭐 에이즈피다 이런 경우. 또 혈액 검사 결과 보겠죠. 채혈 금지 대상자 여부도 조회합니다. 채혈 금지 대상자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피 뽑기에 부적합한 사람입니다. 헌혈하기에 부적합하다고 누가 정해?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사람이 채혈 금지 대상자예요. 보통은요, 건강 기준에 미달하는 사람들인데요. 감염병 환자, 누구에게 감염시키니까 안 되겠죠? 또 약물을 현재 복용하고 있는 환자도 안 된다는 거. 암 환자, 당뇨병 환자, 심장병 환자, 간경변 환자 안 되고요. 또 뭔가 장기를 이식받거나 각막을 이식받거나 하면은요, 면역 억제제를 계속 투여해야 된대요. 그래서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환자에 들어가서 이 사람은 채혈 금지 대상자가 되겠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생을 계속 감시할 필요가 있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하는 감염병은, 여기서 키워드는 뭐예요? 계속 감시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나를 계속 감시해야 된다는 것은요, 몇 급 감염병이다? 삼 급 감염병이에요. 그럼 보기 중에서 삼 급 감염병을 찾는 것입니다. 일 번 페스트, 이 번 A형 간염, 삼 번 성홍열, 사 번 쯔쯔가무시, 오 신종 인플루엔자. 이 중에 삼 급 감염병 뭐예요? 사 번 쯔쯔가무시입니다. 일. 페스트는요, 남리동의 메두사야 보디마라 페탕크 할 때 그 페죠? 일 급 감염병이에요. 이 번 A형 간염은요, 이 급 감염병입니다. 삼 번 성홍열은요, 이 급이죠. 열자 들어가는 거는 다 삼 급인데 성홍열만 이 급이죠. 이렇게 암기했어요. 또 쯔쯔가무시는요, 발발쯔, 어, 쥐새끼 때문에 생긴다 삼 급 감염병인데요. 발, 발진티푸스, 발, 발진열, 찌, 쯔쯔가무시증. 찐득이입니다. 쥐새끼 털에 붙은 찐득이 이렇게 기억하셔도 되고 그냥 찐득이 감염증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사. 신종 인플루엔자는 뭐예요? 남리동의 메두사야 보디마라 페탕크 신, 신. 거기서 두 번째로 나오는 신입니다. 첫 번째 신은요, 신종 감염병 증후군. 예를 들어서 코로나가 초창기에 들어왔을 때는 신종 감염병 증후군이었어요. 지금은 다 종식돼서 사 급으로 넘어갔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신종 인플루엔자, 신종 플루 일 급 감염병이에요. 그냥 인플루엔자, 독감은요, 사 급입니다. 사 급. 여기서 감염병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전파 가능성 하면은요, 이 급이에요. 계속 감시 삼 급이죠. 표본 감시 사 급이죠. 계속해서 감시한다, 계속 감시라는 말이 나와야 삼 급이고요. 표본 감시라는 말이 나오면 사 급입니다. 갑작스런 국내 유입, 치명률이 높다, 유행이 예견됐다 하면 일 급이고요. 계속 감시하면 삼 급, 표본 감시하면 사 급입니다. 여러분, 씨씨티비라는 것은요, 그냥 제가 만들어 넣은 거예요. 어, 이게 삼 급 감염병을 씨씨티비로 감시하는 게 아니고요. 아시겠어요? 계속 감시해야 되는 게 삼 급 감염병인데, 계속 감시라는 것은 누군가 나를 계속 보고 있다는 거, 계속 감시한다는 거는 어, 마치 씨씨티비 느낌이야 해서 그냥 제가 예시를 위해서 씨씨티비를 집어넣은 거지, 삼 급 감염병 환자를 씨씨티비로 계속 감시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일, 이, 삼 급 A, B, C 하니까 씨씨티비 연결해서 그냥 삼 급을 어, 씨씨티비로 제가 그냥 만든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냥 계속 감시라는 키워드가 있을 때만 삼 급으로 가는 거예요. 어, 삼 급 감염병 환자를 씨씨티비로 이렇게 감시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전파 가능성 하면 이 급 가시고요. 계속 감시 삼 급, 표본 감시 사 급, 유행이 예견됐어, 갑작스럽게 국내에 유입됐어, 그럼 일 급이에요. 매독 삼 급, 우리 이월에 결혼하자, 결핵 홍역 이 급이죠. 그냥 인플루엔자, 독감 사 급, 신종 인플루엔자, 신종플루 일 급이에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용어는 전파 가능성 전 이, 이 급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전파 가능성을 고려하여 발생 또는 유행 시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하고 격리가 필요하다. 이 급 감염병이에요. 전파 가능성 이 말이 키워드예요. 전 이, 이 급 감염병입니다. 일 급 감염병의 키워드는 뭐예요? 치명률, 집단 발생의 우려가 크다, 유행 즉시 높은 수준의 격리 이겁니다. 치명률, 높은 수준의 격리, 이게 바로 일 급 감염병의 키워드예요. 감염병 일 급, 이 급, 삼 급, 사 급으로 나뉘어집니다. 즉시 신고하는 거 일 급이죠. 하루 정도 시간 줍니다. 오늘 세 시에 환자 왔어? 내일 세 시까지 신고하는 거 이, 삼 급이에요. 일주일 이내만 신고하면 되는 거 사 급입니다. 전파 가능성, 격리가 필요해. 전 이, 이 급 감염병. 직전국시에 나왔죠? 일 급은요. 갑작스런 국내 유입. 코로나가 처음에 올 때는요. 갑작스런 국내 유입으로 유행이 예견됐고 치명률이 높고 음압 격리를 해야 되고 높은 수준의 격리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때는 일 급이었는데 몇 년 지나서 이제는 그냥 풍토병으로 사 급으로 안정이 되었습니다. 계속 감시, 계속 이 병에 걸린 사람은 감시를 해야 돼. 에이즈 걸렸어. B형 간염이야. C형 간염이야. 이 사람 매독 환자야. 그러면은요. 계속 감시를 해야 돼. 다른 사람한테 옮기지 않나. 계속 감시라는 말이 나오면은 삼 급으로 가셔야 되는데요. 이 씨씨티비라는 말은 제가 그냥 만든 말이에요. 이게 어디 나온 게 아니거든요. 어, 계속 감시, 누군가 나를 계속 감시하는 건 씨씨티비가 나를 보고 있는 그런 느낌 아닙니까? A, B, C, 일, 이, 삼 이렇게 삼 급으로 연결하시라고요. 계속 감시 삼 급, 전파 가능성 전 이, 이 급, 삼 급 확실하면 일 급은 뭐 사실 높은 수준의 격리, 치명률 갈 수 있잖아요. 사 급은 표본 감시, 유행 여부를 조사해라. 표본적으로 뭐 계속 감시를 해라. 길게 봐라 이거죠. 예를 들어서 뭐 독감, 인플루엔자야? 이게 뭐 하루 이틀에 끝나는 거 아니죠? 어, 계속 좀 지켜봐라 이겁니다. 댓글에 남리동의 메두사야 보디마라 페탕크 신신이 뭐냐? 이런 질문 있었죠? 귀간조 영상 뭐 많이 보신 분들은 달달달달 외우실 거예요. 위 위기바 정상간 공기태 하체가 파이거 빈태. 그렇지 않습니까? 남리동의 메두사야 보디마라 페탕크 신신 일 급 감염병의 초성입니다. 남, 남아메리카 출혈열, 리, 리프트 밸리열, 동, 동물 신종플루.
또 에, 에볼라, 메두사야, 메, 메르스, 두창, 사스, 야토, 보디마라, 보툴리늄 독소, 디프테리아, 마버그, 라싸열, 페탄크, 페스트 탄저, 크리미안 콩고, 신신, 신종 감염병 증후군, 신종 인플루엔자. 요거는 신종 플루고요. 그냥 인플루엔자 독감은 사 급이에요. 아시겠죠? 신종 감염병 증후군. 이름 모를 코로나 이천십구 년에 발병했죠. 이게 바로 신종 감염병 증후군입니다. 나중에는 급이 바뀌어도 그 초창기 때는 일 급인 거예요. 이 급 감염병 전파 가능성 있는 거. 우리 이월에 결혼하자, 결홍하자, 결, 결핵, 홍, 홍역, A형 간염. 어, 모든 열자 들어가는 거는 웬만한 거 다 삼 급인데요. 성홍열, 고양이 혓바닥, 딸기혀, 요것만 인후통에 있는 거 이 급이에요. 삼 급은 피로 옮죠. 계속 감시해야 되죠. 에이즈, 에이비씨, 에이즈, B형 간염, C형 간염이에요. A, A형 간염은요, 이 급이에요. 여기서의 A는 삼 급의 A는 에이즈예요. 매독이 원래 사 급이었는데 삼 급으로 바뀌었어요. 일본에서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매독이 엄청 유행한다고 하죠. One night 하면은 매독 많이 걸립니다. 이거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파상풍, 또 쥐새끼 관련된 거, 발발즈, 발진티푸스, 발진열, 쯔쯔가무시, 뭐 신증후군, 출혈열, 유행성 출혈열이죠. 렙토스피라증, 들쥐 때문에 생기죠. 이런 거 다 국시에 나옵니다. 어, 발발즈, 발, 발진티푸스, 발, 발진열, 쯔, 쯔쯔가무시, 쯔쯔가무시, 찐득이에요. 털에 붙어있는 찐득이. 쯔쯔, 찌읒찌읒이죠? <laughs> 쌍찌읒이, 쌍지읒이죠? 찐득이, 진드기지만 찐득이로 연결하셔서 아, 쯔쯔는 찐득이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발진열 쥐벼룩, 발진열 쥐벼룩, 세 글자 세 글자, 발진열 쥐벼룩, 발진열 쥐벼룩이에요. 쯔쯔가무시 찐득이 이렇게 연결하셔야 됩니다. 모기에 관련된 거 다 사 급이에요. 일본 뇌염, 말라리아, 황열, 댕기열, 지카바이러스. 모기에 관련된 거 다 삼 급입니다. 일본 뇌염 모기 때문에 생기죠? 말라리아 모기 때문에 걸려요. 황열, 댕기열, 지카바이러스 다 모기한테 물리면 생깁니다. 이 중에서 성홍열 이 급입니다. 열자 들어가는 거 황열, 댕기열, 지카바이러스 다 삼 급이에요. 사 급은요, 인플루엔자 독감, 또 성병류, 기생충류가 사 급인데요. 성병류 중에서 매독만 삼 급으로 좀 더 올라갔습니다. 병원 감염증, 병원에서 옮는 거, 뭐 브이알이, 엠알에스에이 이런 거, 요거 다 못 외워주셔도 돼요. 그냥 병원에서 걸리는 거, 요거 사 급이다. 굵게 가세요. 전파 가능성 이 급, 우리 이월에 결혼하자. 결핵, 홍역, A형 간염, 성홍열 이 급이다. 또 일 급 치명률.
유행이 예견된다. 남리동의 메두사야 보디마라 페탕크 신신. 계속 감시 삼 급. 에이비씨 매독, 에이즈, B형 간염, C형 간염, 매독, 개새끼, 쥐새끼, 모기. 죄송합니다. 개, 쥐, 모기. 이거 삼 급이라는 거. 사 급 표본감시란 말 나오면 사 급이에요. 독감, 성병류, 기생충. 병원에서 감염되는 거. 전파 가능성 이 급. 전 이 이렇게 가시고요. 문제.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병원체에 의해 발생해서 국제적으로 보건 문제를 야기하고 국내 유입에 대비해야 되는 감염병이 있어요. 질병관리청장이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해서 지정하는 거. 관리 대상 해외 신종 감염병. 이게 몇 급이에요? 신종 감염병 증후군 일 급이죠. 결핵 환자를 검진 치료하는 의료인이나 의료기사가 실시해야 하는 정기적인 결핵 검진 횟수는 어, 결핵 환자를 검진하는 사람 또는 결핵 환자가 있는 가족 얼마에 한 번씩 검진해요? 보기 볼 거 있어요? 일 년마다 한다. 기억하세요. 일 년마다입니다. 매년 해야 돼요. 매년 해야 되는 거 결핵검사, 흉부 뭐 엑스레이 찍거나 뭐 씨티 찍거나 이러죠? 그리고 우리가 매년 해야 되는 거 인플루엔자, 독감 예방접종이죠. 결핵은 결핵균이에요. 결핵 바이러스 아니죠? 결핵균으로 발생하는 질환이 결핵이다. 결핵 환자, 전염성 결핵 환자, 결핵 의사 환자, 잠복 결핵 감염자가 있습니다. 국시에 자주 나오는데요. 결핵 환자, 확실하게 환자입니다. 왜? 결핵 균 검사했는데 양성이야. 균 검사에서 양성이면 그냥 결핵 환자예요. 또 전염성 결핵 환자, 아, 전염할 수가 있다는 거죠. 결핵 균 검사에서 양성이야. 또 타인에게 전염시킬 수 있어? 이게 전염성 결핵 환자죠. 의사 환자와 잠복 결핵 감염자. 결핵 의사 환자, 여기서의 의사가 닥터예요? 아니죠? 의사, 마치 그래 보인다 이거예요. 마치 결핵 같아 보이는 환자. 이게 뭔 뜻이야? 완전한 결핵 환자는 아니래요. 뭔가가 부족하죠, 결과에서. 하지만 결핵 같아 보이는 환자입니다. 임상적, 방사선학적, 조직학적 소견상 결핵에 해당하지만 어, 엑스레이 찍었어? 뭐 기침도 막 이 주 이상 했어? 검사했는데 다 결핵이야. 하지만 균 검사는 양성으로 확인이 아직 안 됐어요. 양성, 균 검사가 양성이어야지 결핵인데 균 검사만 양성이 아니어서 결핵 의사 환자, 그냥 결핵으로 보이는 환자가 됩니다. 잠복 결핵 감염자는요. 어, 결핵 감염 검사에서 양성으로 확인은 되었대요. 하지만 소견이 없어. 결핵으로 보이지가 않아. 기침도 안 해. 엑스레이 찍었는데 문제가 없어. 결핵으로 보이지가 않는 게 잠복입니다. 균검사에서는 음성으로 확인된 자. 사실 균검사에서 음성이면요, 결핵 환자는 아니에요. 그런데 결핵 감염 검사는 양성으로 확인됐기 때문에 잠복되었다 이렇게 봅니다. 의사 환자는 균검사에서 양성 확인이 안 된 자입니다. 왜 양성 확인이 안 됐을까? 어, 그냥 확인이 안 될 수도 있고요. 배양검사 보내려면 사에서 육 주 걸리죠? 그래서 그동안 이어서 아직 확인 못했을 수도 있고요. 모든 검사 결과는 결핵 같아 보이는데 균검사가 아직 양성 확인이 안 됐어. 이게 의사 환자고요. 잠복은 아무런 결핵의 증상은 없지만 검사했는데 양성 확인이 됐어. 이게 잠복입니다. 뭐 양성, 음성 이런 얘기 나오죠. 플러스 마이너스 양성, 음성 나오면 잠복이고요. 그냥 균검사 양성이 아니다. 이거는 의사 환자입니다. 결핵 예방의 날 삼월 이십사일이래요. 결핵관리 종합계획 오 년마다 한다. 누구든지 응급 입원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의 대면 진단에 의하지 아니하고 정신질환자를 정신의료기관에 입원시키거나 입원기간을 연장할 수 없다. 대면 진단의 유효기간은, 여러분 이 문제는요, 문제를 잘 해석할 줄 아셔야 돼요. 누구든지 응급 입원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응급 입원 말고는 대면 진단 안 하고 입원시키거나 입원 기간 연장할 수 없다 이 얘기거든요. 대면 진단의 유효기간을 물어봤는데요. 진단서를 발급받고 한 달 이내에 대면 진단, 의사랑 얼굴 맞대고 진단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입원도 못 시키고 입원 기간을 연장할 수도 없다 이 얘기입니다. 누구든지 응급 입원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의 대면 진단에 의하지 아니하고 입원시키거나 입원 기간을 연장할 수 없다. 응급 입원은 대면 진단 안 해도 입원할 수 있다 이 얘기죠. 대면 진단을 해야지만 입원시키거나 입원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단 진단서 발급하고 나서 발급일부터 한 달 이내에 대면 진단을 해야 된다. 의사 얼굴 보고 직접 진단 받아야 된다 이 얘기예요. 응급 입원은 뭐죠? 상황이 매우 급박하여 입원시킬 시간적인 여유가 없을 때 의사랑 경찰관의 동의를 받아서 삼 일만 입원시킬 수 있는 게 응급 입원입니다. 예를 들어서 조현병 환자가 길거리에서 칼부림하고 있어요. 이거 너무 상황이 급박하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칠 우려가 있죠. 이럴 때는요, 의사의 대면 진단 없이도 의사와 경찰관의 동의만 받아가지고 삼 일 동안 입원시킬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응급입원은 며칠 입원시킬 수 있냐 이런 문제도 나오죠. 삼 일이다. 또 정신질환자가 자의 입원 시 자신의 의지로 입원했어요. 기특하죠? 이럴 때는요, 자의 입원했어요. 나 퇴원하겠어요 했을 때는요, 지체 없이 퇴원시켜야 되고요. 진단을 받고 정신병원에 아들의 입원을 신청하였다면 보호 의무자에 의한 입원이다. 어, 아들이 좀 이상해요. 그래서 부모가 입원을 신청할 수 있다 이거죠. 이거는 아들의 보호 의무자, 보호자죠. 이 보호자에 의한 입원입니다. 삼 개월 이내 동안 입원시킬 수 있다 이거예요. 이거를 연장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입원을 연장시키려면은 대면 진단을 해야겠죠. 이 진단서 발급받고 삼십 일 이내에 의사랑 이 환자랑 대면 진단을 해야지만 입원 또는 입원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귀간조입니다. 후불제 언젠가는 상조 기억해 두셨다가 가족의 임종 전후 장례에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주세요.